안녕하세요. 에스더입니다. 히브리어로요, 사람, 그리고 불은 자음이 같아서 발음이 유사합니다. 이런 것을 놓고 어떤 분은요, 열정이 없는 사람은 사람답지 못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분도 있거든요. 열정을 포함한 하나님의 축복을 과거나 현재나 죄를 위해서, 잘못된 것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들은 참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는 시므온과 함께 죄 없는 세겜 사람들을 도륙하고 아버지로부터 동일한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레위도 시므온과 같이 그 저주가 실현되는 그러한 결과를 맞이할 터인데, 레위는 시므온과는 정반대의 대치점으로 나아갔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한번 묵상해 볼게요. 레위는 연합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받지 못하는 엄마 리아가 이 셋째 아들을 낳으면서 남편과의 그 연합을 갈망하면서 지은 이름이었죠. 하지만 레위가 성장하면서 자신이 그러한 자신의 이름에 담긴 소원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보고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버지는요, 자신뿐만이 아니라 어머니가 낳은 다른 자녀들에게도 아주 냉정한 아버지였죠. 말하자면 여동생 디나가 강간을 당했을 때도 아버지는 자신의 안위만 생각하는 무심한 아버지였죠. 반면에 아버지가 이모인 라헬과 또 요셉에게 쏟아붓는 편애는 뭐 대단한 것이었죠. 또 나중에 큰아버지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자신들의 공동체를 맞으러 나올 때 아버지는 그 라헬하고 요셉은 안전한 맨 뒤에, 그리고 자신을 포함한 형제들과 어머니 레아는 훨씬 위험에 노출되는 그 앞줄에 배치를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혀서 형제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죠. 그래서 주석가들은 이러한 불공평을 보고 자라면서 불만이 쌓였던 레위가 결국에는 아버지에 대한 반발심으로 시므온과 함께 그런 세겜의 끔찍한 살육을 저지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차남이었던 시므온은 그래도 장자권을 이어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요. 또 광야 생활 초반부에는 유력한 지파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레위는 광야 40년이 시작될 때에 가장 작은 지파였어요.
1개월 이상 남자 아기를 다 합쳐도 22,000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성수 사역에 일을 할 수 있는 나이인 30에서 50세 남자의 수는요, 8,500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시므온보다 여러 가지 면에서 훨씬 열악했던 상황이지요. 그런데 신명기 33장의 모세의 축복에서는요, 레위가 유다, 요셉을 제치고 최고의 축복을 받는 지파로 나타납니다. 그때 시므온은 언급도 되지 않는다고 그랬거든요. 그 극적인 전환점은 바로 출애굽기 32장의 금송아지 배교 사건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렵게 10가지 재앙을 겪고 이제 마침내 출애굽을 이룬 이스라엘 백성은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것은 결국 남편 되신 하나님과 신부된 이스라엘이 결혼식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신혼여행을 갔는데 신부가 만약에 다른 남자하고 바람을 폈다. <laughs> 그 신랑의 입장이 어떻겠습니까? 바로 금송아지 배교 사건이 그러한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율법을 받으러 산에 올라간 사이에 모세를 기다리다가 인내심이 바닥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깨뜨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방자하게 굴게 된 것입니다. 내려와서 이 현장을 보게 된 그 모세는 대노하게 되고 그리고 누가 여호와의 편에 서게 될지를 묻게 됩니다. 사실 그 상황은 굉장히 무섭고 살벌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레위 지파가 즉각적으로 응답해서 자기 자신들의 아버지 형제들을 포함한 3,000명을 죽여서 심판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게 됩니다. 말하자면 레위는요, 범죄하는 데 사용했던 자신의 열정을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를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된 것이죠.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체를 멸해버리시고 모세를 마치 제2의 아브라함처럼 삼으셔서 새로운 언약 백성을 삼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레위의 헌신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을 받은 거죠. 이로써 모세는 레위를 크게 축복을 하게 됐고, 이제 가장 초라했던 지파였던 레위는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에서 큰 권위를 얻게 된 것입니다. 후에 레위는 이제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장자의 자리를 대신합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첫 것은 전체를 대표합니다. 그래서 장자나 동물의 첫 새끼도 하나님께 돌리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스라엘 각 지파의 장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헌신을 해야 되지만 그들의 자리를 레위가 대신하게 됐다는 거죠. 그것은 레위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중보자로 우뚝 서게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요, 레위 그 자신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연합의 도구가 되지 못했지만요, 신랑이신 하나님과 신부인 이스라엘의 연합을 이루는 그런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됐다는 겁니다. 물론 숫자적으로 보면요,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 레위의 증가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시므온이 유다에 부속해서 18개의 성읍만을 받은 거에 비하면요, 레위는 이스라엘 전역에서 48개의 성읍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보면요, 내가 이들을 이스라엘에서 흩으리라 라고는 아버지 야곱이 둘 다에게 이루어진 것 같아요. 하지만 시므온이 차별 대우를 받으면서 비참하게 여기저기 흩어진 것과 달리 레위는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서 존경받는 제사장으로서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 또 목회적인 사역을 하는 그런 귀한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는 사사기나 왕국시대의 역사에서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죄를 짓고 같은 저주를 받았지만 완전히 극에서 극의 그런 축복과 그런 저주의 대치점에 서게 된 것이죠. 자, 이러한 시므온과 레위의 역사를 볼 때요, 한 가지 실화가 생각이 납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주일 저녁에 두 젊은이가 도박장에 가서 신나게 한번 놀아보자, 그리고 도박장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박장 옆에 작은 교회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한 청년이 이렇게 흘끗 보니까 그날 설교 제목이 죄의 삯은 사망인 거예요. 그러자 이 청년이 마음에 찔림을 느꼈어요. 그래서 친구에게 말했어요. 야, 우리 도박장에 가느니 그냥 교회를 가자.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응? 가려고 한번 했으면 가야지. 아, 가려면 너 나가. <laughs> 그렇게 돼서 한 친구는 작은 교회로, 다른 친구는 도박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30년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교회를 향했던 이 친구는요, 미국의 22대 그리고 24대 두 번의 대통령을 지낸 그로버 클리블랜드였습니다. 그로버 클리블랜드가 대통령이 되자 신문마다 대서특필을 하고, 이 신문은 전국뿐 아니라 시골 구석구석에 퍼져나가다가 한 작은 교도소에까지 전달이 되게 되었습니다. 교도소 저 구석에 초라한 끝방에는요, 얼굴에 칼자국이 있는 사형수가 있었습니다. 간수가 그 사형수에게도 이 신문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형수가요, 무심코 신문을 받아 읽다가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리고 땅을 치면서 후회하면서 통곡을 했습니다. 그때 나도 친구를 따라 교회를 갔었더라면 하고 우는 거예요. 그 사람은 30여 년 그 어느 날 친구와 함께 도박장을 향해 가고 있었던 그로버 클리블랜드의 친구 조지였던 것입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자, 현재 저와 여러분의 열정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나의 인생이 시므온이 아닌 레위가 택했던 그 길로 가는 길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